두 조건의 비교를 보시면은요. 첫 번째, 효력 발생 또는 소멸의 시점. 정지 조건, 해제 조건 모두 조건이 성취되는 시점에 효력이 효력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은 동일한데, 다만 정지 조건은 뭐예요? 그 자체로는 효력이 발생하지 않다가 뭐예요? 예를 들어 관세사 시험에 합격을 하면 집을 차를 사주겠다, 맞죠? 그러면 차를 사준다는 효력은 언제 발생해요? 합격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지 조건은 조건이 성취되는 시점에 효력이 발생하며, 해제 조건은 뭐예요? 먼저 효력이 발생한 후, 내가 지금 너 계속 용돈을 주고 있지만 뭐예요? 합격하면 이 용돈 끊겠다라는 거는 뭐예요? 합격이라는 조건이 충족되면 뭐예요? 이미 받고 있던 용돈이 소멸하는 거죠. 그래서 해제 조건은 먼저 효력이 발생한 후 조건이 성취되는 시점에 효력이 소멸된다. 따라서 정지 조건은 효력 발생을 위한 조건이며 해제 조건은 효력, 소, 효력 소멸을 위한 조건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거 자체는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정지의 조건과 해제의 조건은 그냥 정지 조건의 개념이 우리가 아는 그 조건이 맞구나라고 해서 일상적으로 해제의 조건이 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그 아무리 생각해도요, 이, 이 조건의 유효성 있잖아요. 제가 이제 기본반 뭐 그 작년 문제풀이 올해 그거 뭐야 그 협약강에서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아, 인간적으로요, 요거까지 설명을 안 하려고 하는 게 이거 제가 설명해도 못 써요. 이, 이거 설명하는 시점에 알고 있는 거 다 까먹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그, 그것만 좀 기억해 두세요. 이거 맨날 그 시험 보는 사람들이 그 뭐 그 앞문자 따서 외워두는 거 있는데, 기, 기, 그 정지 조건이 기성 조건일 때, 그 다음에 해제 조건이 기성 조건일 때, 정지 조건이 불능 조건일 때, 뭐 그, 그 해제 조건이 불능 조건일 때 효력에 유효 무효 유효 무효가 이게 거꾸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성 조건이란 건 뭐냐면 이미 성취해 있는 조건입니다. 예를 들어 전 이미 결혼했죠. 그런데 학원이랑 계약할 때 뭐예요? 어, 강사님 결혼하시면 수당 십 퍼센트 더 드릴게요. 결혼하면은 수당 십 퍼센트를 더 준다라고 했죠. 하지만 조건은 이미 뭐예요? 충족돼 있죠. 그러니까 말 기성 조건입니다. 그러면서 결혼하시면 수당을 더 드립니다는 정지 조건이죠. 그럼 기성 조건이 정지 조건이면 뭐예요? 그냥 그냥 수당 더 주는 거예요. 맞잖아요. 이해하셨죠? 이게 기성 조건이고요. 그 불능 조건은 뭐예요? 그러니까 장난질 치는 겁니다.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항상 그 법 과목 보면 예시로 나오는 게 뭐냐면요. 하늘의 별을 따오면 뭐 결혼해주겠다. 정지 조건이죠. 하늘의 별을 따오는 이라는 조건이 성취되면 뭐예요? 결혼해주겠다. 딸 수 있어요? 결혼하겠다는 거예요? 안 하겠다는 거예요? 안 하겠다는 거죠. 이게 불능 조건이 기성 조건일 때입니다. 아, 불, 아, 그 불능 조건이 정지 조건일 때요. 하늘의 별을 따오면 결혼을 해주겠는데 하늘의 별을 따오는 건 불능 조건이죠. 그건 뭐예요? 결혼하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다음 뭐 그런 것도 있죠. 그럼 이제 그 불능 조건이 해제 조건인 건 뭐가 있어요? 너 행여나 하늘의 별이라도 따오면 이혼이다. 그러니까 원래 결혼이라는 효력은 발생해 있죠. 효력이 언제 소멸되는 거예요? 하늘의 별을 따오면. 그래서 이거는 불능 조건이 해제 조건이 되는 거죠. 그 이혼하겠다는 거예요? 안 하겠다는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조건의 유효성 보시면요. 기성 조건은 조건이 법률행위 당시 이미 성취한 경우로서 정지 조건이면 조건 없는 법률행위로 간주하여 유효하며 해제 조건이면 법률행위는 무효로 하고 불능 조건으로 조건이 법률행위 당시 이미 성취할 수 없는 것인 경우 정지 조건이면 무효로 하며 해제 조건이면 이, 이, 이걸 이걸 외우실 필요가 없어요. 이거, 이거까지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냥 정지 조건과 해제 조건의 개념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이 정지 조건과 해제 조건이 그 조, 다시 그 조건이 기성 조건이냐 불능 조건이에 따라 유효성이 달리 판단된다 정도만 추가해 주면 돼요. 왜냐면 우리가 법 과목은 아니잖아요. 요 정도 뭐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거 어쨌든 국제물품 매매 계약이라고 했으니까 각 조건의 성립과 위반. 아, 맞다. 해제 조건에 재밌는 거 하나 있었다. 네. 이제 그 부부가 이제 그 결혼하기로 약속을 하면 약혼을 하는 거죠. 약혼을 하면서 그 이제 잘 들어야 돼요. 우리 이제 결혼할 사이니까 우리 여자친구한테 막 반지도 사주고 명품백도 사주고 차도 사주고 막 집도 사, 집은 사주면 안 돼요. 막 다 사줬어요. 왜요? 결혼할 거니까. 맞죠? 근데 항상 드라마를 보면 헤어져요. 결혼할 거라 믿고 여자친구한테 전 재산을 다 바쳐 선물을 해줬어요. 돌려받아야 될까 안 돌려받아야 될까요? 법적으로 돌려받, 돌려주고 싶어 안 돌려주고 싶어요? 남자친구가 막 명품백이랑 막 이렇게 사줬거든요. 맞죠? 돌려, 헤어지면 돌려, 돌려줘야 될까 안 돌려줘야 될까요? 법원의 판단이 있습니다. 자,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다 줬죠? 그거는 뭐, 뭐 한 거예요? 이미 선물을 준 효력은 발생한 거죠. 하지만 당연히 결혼하는 것이 조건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지 조건이 되려면요, 우리 결혼하면 선물을 주겠다라고 하면 정지 조건이죠. 하지만 뭐예요? 선물부터 줬죠. 그럼 당연히 뭐, 뭐가 되는 거예요? 해제 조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뭘, 뭘 해제 조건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결혼, 결혼을 하지 못하면? 맞죠? 결혼을 하지 못한다라는, 맞죠? 아니면 이혼도 똑같아요. 이혼이라는 결혼을 하지 못한다라는 조건이 충족되면 뭐예요? 앞에 받은 거 다 돌려줘라. 그래서 약혼 반지나 이런 것들은 뭐예요? 결혼을 조건으로 한 거죠. 그러니까 결혼이, 결혼을 조건, 그러니까 결혼에 실패하면 뭐예요? 돌려줘야 된다라서 법원은 해제 조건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이미 다 줬지만 뭐예요? 결혼을 못한다라는 조건이 충족되거나 이혼이라는 조건이 충족되면 뭐예요? 소급하여 반환하라.
어, 기뻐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정지 조건은 이제 효력이 나중에 충족하면 발생하는 거예요. 해제 조건은 먼저 발생시켰다가 그러니까 돌려받는 개념으로 좀 소멸시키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잘 보세요. 십삼 페이지. 각 조건의 성립과 위반이라고 해서 대부분의 국제 물품 매매 계약은 정지 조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무슨 씨아이에프나 뭐 이런 거 보실 때요. 항상 무역 매매 보시면은요. 뭐 소유권 이전 조건부 뭐 매매계약 이런 말 쓰거든요. 이거 다 정지 조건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국제 물품 매매계약은 정지 조건으로서 매도인의 선화 증권 등 선적서류 교부 또는 매수인의 대금 지급을 조건으로 소유권의 이전이 확정되는 겁니다. 맞죠? 그러면 소유권의 이전이라는 효력은 언제 발생해요? 예를 들어 선화증권을 넘겨줘야? 특히 씨아이에프는 이게 정지 조건 맞죠? 씨아이에프는 당연한 얘기지만 선적서류, 그 운송서류와 보험서류를 넘겨줘야 뭐예요? 완전한 소유권이 이전된다라고 했잖아요. 상증 인도니까요. 자, 그래서 뭐예요? 서류를 넘겨줘야 소유권이 이전된다? 정지 조건이죠. 혹은 거기에 또 뭘 조건으로 걸 수 있어요? 네가 나한테 대금을 완납해야 소유권이 완전 이전된다? 다 정지 조건이죠. 맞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국제물품 매매 계약은 정지 조건으로서 소유권의 이전을 확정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넘겨주는 개념이 아니라 뭐예요? 네가 뭐뭐뭐를 해야 소유권이 이전되는 것으로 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를 소유권 유보부 매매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자, 또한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그 국제물품 매매 계약의 해제 조건인 경우는 언제가 있냐면요. 이미 계약의 효력, 계약은 성립됐고 효력은 발생했습니다. 그럼 매도는 물품 인도의 의무가 있고 매수는 대금 지급 의무, 의무가 있는 거죠. 그런데 뭐예요? 뭘 조건으로 해요? 수출허가. 수출허가 수입허가 못 받으면 아무리 당사자의 매매 계약의 효력이 있어도 수출허가 수입허가 못 받으면 물품 이동이 못하는 거죠. 자, 그래서 뭐예요? 우리의 매매계약은 성립된 것으로 하지만 수출허가나 수입허가를 받지 못했을 때에는 뭐예요? 매매계약은 소급하여 없는 것으로 한다. 이게 해제 조건이죠. 계약의 효력은 발생했다. 매도는 물품 인도 의무가 있고 매수인은 대금 지급 의무가 있다. 이미 효력은 발생한 거죠. 하지만 일방이 수출허가 또는 수입허가를 받지 못하면 뭐예요? 매매계약은 없는 것으로 한다. 효력을 없는 것으로 하게 돼. 이게 해제 조건이에요. 그래서 수출허가 또는 수입허가를 조건으로 성립된 계약은 각 당사자의 허가 불능에 대해 계약이 무효가 되는 해제 조건으로 취급할 수가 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잘 보시면요. 정지 조건과 해제 조건이 사실 그 말장난에 가까울 때가 있거든요. 왜냐면 아까 그 태아 얘기한 것도 이거 정지 조건으로 볼 수도 있고 해제 조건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아니 그러면 방금 수출허가 수입허가를 조건으로 어, 성립된 계약은 해제 조건이라고 하는데 이거, 이거 정지 조건이라고 말하는 교수님도 있어요. 우리의 매매 계약은 수출입 허가를 받는 시점에 효력이 발생하는 것으로 한다라고 하면 뭐예요? 정지 조건이 되는 거죠. 하지만 야, 우리 매매 계약은 효력이 발생했다. 다만 수출입 허가 못 받으면 계약은 무효로 하자라고 하면 뭐예요? 해제 조건이죠. 말장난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여기 그 국제물품 매매 계약에서라고 했으니까요. 요 정도 쓰시면 팔 점은 교수만 울면서 점수 줄 거리요? 아니다. 그 씨아이에스지 사람 다 점수 다 줬으니까 구 점 십 점 받을 수 있습니다. 막 눈물 막 주르륵 흘리면서 막.